열반도
구. 세존은 이러한 조건 발생의 원리를 연기라고 하는 독창적인 용어로 표현하였다. 이미 언급한 것처럼 연기는 육처에서 일어나는 행위를 조건적 발생으로 묘사한 원리이다. 따라서 연기는 육처의 행위가 나타나는 인과적 과정에 대한 객관적 질서이다. 그런데 그 질서는 식과 대상의 질서이기도 하다. 왜냐하면 식은 행위를 조건으로 나타나서 그 행위를 식별의 대상으로 삼기 때문이다. 즉, 식은 육내입처의 여섯 가지 내적인 감각 행위를 내적 존재의 대상으로 삼고, 육외입처의 여섯 가지 외적 감각 행위를 외적 존재의 대상으로 삼는다. 이것이 행위가 존재하는 과정이다. 따라서 연기는 행위의 인과적 질서를 묘사할 뿐만 아니라 식과 대상의 인과적 질서를 통해 존재, 현상의 내용을 묘사하기도 한다. 그 존재 현상의 내용은 연기된 것, 즉 법으로 표현된다. 이런 이유로 법이라는 말에는 연기적 형식과 연기적 내용이 이중적으로 묘사된다. 전자는 변화의 질서를 지칭하고 후자는 변화의 내용을 지칭한다. 연기가 함께 나타나기 때문에 또는 함께 나타나기 때문에 있으므로 정의되는 것은 이 때문이다.